하지.
좋은 일을 많이 하면 복덩이로 태어나는구나. 그럼 반대의 경우면?
비루하게 태어나거나 개 돼지로 태어나거나.
그럼 장만월 씨 당신이 다시 태어나면?
뭐야? 너 방금 얘는 분명히 개 돼지다라고 생각했지?
확신은 아니지만 걱정됩니다. 확률이 높으니까.
난 벌써 1000년 넘게 저승호텔 관리하면서 죄 다 갚았어.
그렇다고 손님들한테 되게 잘해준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내가 못해준 건 또 뭐야?
귀찮다고 모른 척하고 돈 있으면 돈 뜯어서 술 사 먹고 차나 사고. 많이 걱정됩니다.
네가 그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어.
아니요. 앞으로 내가 신경 써야죠. 당신이 개돼지로 태어나는 건 싫으니까.
아, 네가 뭔 상관이야!
당신이 돼지로 태어나서 국밥으로 만나고 싶진 않습니다. 착하게 지내세요.
아이, 됐어. 너 때문에 입맛 다 버렸어.